소여니가 추천하는 시카 마스크팩. 지금 이 모습은 화장 지우기 전 상태입니다. 클렌징 후에 시카 마스크팩을 붙여보겠습니다. 어, 이 마스크팩은 다른 마스크팩과 틀리게 훨씬 더 쫀쫀한 크림 타입의 제형이었어요. 하고 난 후 뭔가 겉도는 느낌이 아닌 어, 흡수가 잘 되고 어, 피부 아래에서 이렇게 좀 올라오는 자연스러운 피부광이 나는 것 같아서 좀 흡수가 잘 된 것 같아서 만족했던 제품입니다. 시카 마스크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